감사일기와 하루 계획의 힘. 세 줄 감사일기가 뇌 구조를 바꾸는 과학적 이유. 하루 오 분으로 뇌가 긍정을 찾도록 재학습됩니다. 감사일기 세 줄 쓰기와 오늘 할 일 한 가지 계획은 단순하지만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강력한 루틴이에요. 우리 뇌는 원래 생존을 위해 부정적인 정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요. 하지만 감사일기를 쓰면 뇌가 점점 좋았던 일을 찾는 방향으로 재학습하게 돼요. 매일 반복하다 보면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 요소를 발견할 수 있어요. 심리학에서는 이걸 긍정 편향 형성이라고 부르고 꾸준히 실천한 사람은 스트레스가 낮아지고 회복 탄력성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오늘 할 일 한 가지 계획은 집중의 방향을 단순화시켜줘요. 하루의 의도를 설정하는 과정이죠. 오늘은 운동 삼십 분 하기 같은 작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하루가 명확해지고 만족감이 생겨요. 의식적으로 긍정에 집중한다는 건 무조건 긍정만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을 선택하느냐에 주도권을 갖는 거예요. 감사일기는 마음의 온도를 올리고 하루 계획은 방향을 잡아줘요. 더 많은 마음 건강 루틴이 궁금하다면 구독하세요.